나올 거야. 우리 제일 뒤에 아냐? 박야리 나, 두가오 그만 찍어, 그만 찍어. 3, 사에서 <놀라> 여자 초등부 포인트 3000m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파이팅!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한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니다첫 번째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아웃으로 아웃으로. 그다 그리고 돌려! 아오면서 사이클 직첫 번째 포인트 아유! 81번. 81번. 82번 포인트. 자꾸 나와! 체크 하나 주고! 강하합 선수가 2점! 김점수 선수가 1점2 번째 포인트2두2째째2 2 두번째 그 포인트, 자, 고민 많으셔서 잘 직선 시작에요 역조 두 선수, <람소리> 80, 81번 포인트, 88번, 81번 야. 포인트. 아, 못 나와. 나올 때만 해, 나올 때만 세나째 나무, 나무. 나무, 나 가자. 하이가 하연! 하 업. 들어가 네, 올라갔자 81번. 81번. 88번. 계속해서, 여기 대회의 시민, 그리고 강아인 선수가 이점의포인트로 계속해서 획득하고 있습니다. 이제 돌아오면 나머지 7바퀴를 나중에 넣게 되겠습니다. 나머지 7바퀴 하윤, 하윤, 이거 받고 휴식, 이거 받고 휴식. 간다, 간다. 하윤, 간다. 94번째. 87번, 81번, 18번 포인트. So, t h 8 n k thank you. thank you. So, thank y 트를 계속해서 얻고 있습니다. 이제 thank 번째 u s 번째 h a 번째 83번 57번 포인트. 83번 57번 포인트. 25번 킥. 자 이제 나머지 세 번째, 나머지 3 번째 킥을 진행하겠습니 쟤네는 가고 싶은데. 포인트 <laughs> 먹을 때. 아 <juro> 어? 87번 대회. 82번 대회. 진짜! 진 진짜! 진 진짜! 못짜못가 진짜! 진짜! 8번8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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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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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번 진짜!